안녕하세요. 삼성서울병원 암병원 암교육센터 조주희입니다. 항암 치료를 받기 전에 잘 먹고 잘 자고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라고 하는데요. 항암 치료를 받기 전에 꼭 해야 할 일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바로 암 치료 전 치과 검진을 받는 것입니다. 암 치료 중에는 출혈이나 감염의 위험이 높아 치과 진료를 보기 힘듭니다. 무엇보다도 항암 치료와 방사선 치료가 가장 우선적인 치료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치과 치료를 미룰 수밖에 없는데요. 치아 문제로 불편을 겪는다 해도 빠르게 조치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암 환자에게 구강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암을 제대로 알아가는 시간, 알고 다스리는 암, 오늘 사연 주세요.
안녕하세요. 후두 쪽에 암이 생겨서 수술 대신 항암치료와 방사선 치료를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치료 전 준비해야 하는 것들도 있을 것 같아 알아보니 미리 해야 하는 일로 치과 진료가 있더라고요. 왜 그런지 궁금합니다.
암 치료 전 구강검진의 중요성을 설명해 드리기에 앞서 암 환자의 구강관리의 중요성을 알 수 있는 연구 하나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암 환자의 사망 원인균 중 무려 사십오 퍼센트, 즉 절반가량이 구강 내에서 온 것이라는 사실이 밝혀졌는데요. 특히 전신질환을 유발하는 구강 내 세균을 없애기 위해 양치와 치석 관리를 잘한 사람과 잘하지 않은 사람을 비교한 결과 잘하지 않은 사람이 폐렴에 걸릴 확률이 네 배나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평소 우리 입안에는 수많은 세균이 살고 있고 이 세균들은 몸이 건강할 때는 특별한 문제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하지만 암 환자의 경우 혈관을 통해 전파하면서 암 치료로 인해 취약해진 면역체계의 감염 위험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암 환자는 치료적 예방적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환자분들은 항암 치료 전에 치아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합니다. 또 치아 문제가 생기면 치료를 받는 중에 치과 치료도 같이 하면 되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암 환자들은 항암이나 방사선 치료 기간 동안 치과 치료를 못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항암 치료를 받으면 면역 체계가 약해지기 때문에 사소한 감염이나 출혈도 치명적일 수 있고 방사선 치료도 마찬가지입니다. 방사선에 노출된 조직은 약해지고 점막이 위축되어 있어 구강점막염과 같은 궤양을 일으킬 수 있고 구강건조증, 구강감염, 구강근섬유증 및 방사선 골괴사와 같은 치과 관련 합병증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치아가 불편한데 이런 우려가 있어 치료를 못 받게 되면 매우 괴롭겠죠.
또 비스포스포네이트라는 약제를 투여받은 환자는 단순한 치아 발치라도 골재 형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골괴사를 일으킬 수 있어 치과 치료가 더욱 까다롭고 어렵습니다. 암 환자가 구강관리에 신경을 써야 하는 또 다른 이유는 충치 때문입니다. 건강한 사람은 침이 분비되어 피에이치 균형을 이루기 때문에 충치가 신경에 도달하기까지 수년이 걸릴 수 있지만 암 환자의 경우 방사선 조사 시 침샘이 망가져 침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구강 내 산이 증가하고 충치의 위험도가 높아집니다. 불과 한두 달 만에도 충치가 빠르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항암치료나 방사선 치료가 시작되기 전에 충치는 없는지, 잇몸은 괜찮은지, 치석은 어떤지 등 구강 상태를 확인하고 문제되는 부위를 사전에 치료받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건강한 사람도 치과는 아플 때 가기보다는 미리미리 예방하고 검진을 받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치과 검진과 예방적인 치료는 암 치료를 앞둔 환자의 경우 더욱더 중요합니다. 지속적인 구강관리는 구강건조증, 충치, 방사선 골괴사증, 개구장애 등 암 치료로 인한 구강합병증의 발생이나 악화를 방지하고 치료하는 데 꼭 필요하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암 치료 중 구강관리에 있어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양치, 가글, 치아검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외쳐보겠습니다. 알고 다스리는 암, 알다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